아니, 도토링님 반갑습니다. 도토링님 반갑습니다.
방제는 태그 이 게임도 태그 이인데 왜 하는 게임은 철칠이죠.
아! 방제 안 바꿨네? 방제 바꿔야겠다. 아, 이 판하고 바꿀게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Round one.
아니, 회장님! 저 기가스 부회장에서 왜 저를 떨어뜨리신 겁니까? 아, 물론 <laughs> 제가 그냥 게임을 안 해서 떨어진 거지만. 오, 역시 역시 회장님이다. 다 알고 있으신 거 보소. 오케이, 피해주고요. 어, 피했는데 분명히. 구두댁! 와, 쩔었다 아빠. 원잽 원잽 중단 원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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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하면 맞죠? Nice. Assault. 예! 가버려! 아, 좋아요.
K O. Round two. Fight.
Two, one. 아니, 어, 캔슬해도 커킥에 맞는 거야? 뭐야? 몰랐잖아. 우와, 구두 딱. 양잡 걸어! 어, 형님. 찍어! 아, 도망가. 오지? 오지? 제벽광. 오지? 바닥댐. 오지? 잡기. 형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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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뭐 하세요? 뚱새! 아! 아, 안 돼! 아! 아우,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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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새! 아, 뚱, 아! 아, 뚱새! 아우! 아, 뚱새! 아, 아, 뒤통수샷. 감사합니다. <laughs> 통수샷! 죄송합니다, 회장님!
Great.
부회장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요.
Round three. Fight.
아, 하단 때리기. 아, 하단 때리기. 아, 똥새. 찍어버려! 아, 똥새. <laughs> 아, 아, 와, 똥새. 와, 공중전이다! 오, 똥새. 똥새. 어, 똥새. <laughs> 이것이 바로 기가스의 힘이다! 공중전 드래곤볼 찍었고요. 좋아요.